2021년 8월 15일 아프가니스탄 정부가 공식적으로 탈레반의 항복을 선언하였습니다. 이로써 탈레반은 미국, 아프가니스탄 전쟁의 최종 승자가 되었고 아프가니스탄의 유일한 공식 집권 세력으로서 다시금 자리매김하게 되었는데요. 이러한 탈레반의 성공으로 중동의 소수민족들이 적지 않은 영향을 받고 있습니다. 신장 위구르 지역의 독립을 원하는 동투르키스탄 독립운동가들 역시 심상치 않은 움직임을 보이고 있습니다. 그런데 이들은 놀랍게도 한국인들을 존경한다고 하는데요. 과거 독립운동을 성공적으로 펼쳐 나라를 구했던 한국인들을 롤모델로 삼아 우러러보고 있다고 합니다. 어떤 사연이 있는 것인지 자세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2014년 4월 30일 신장 위구르 자치구 우루무치시의 조용한 기차역에서 거대한 폭발이 발생했습니다. 중국 시진핑 국가주석이 취임 후 처음 현장 시찰한 이후 가 발생한 것인데요. 해당 로 3명이 목숨을 잃고 79명이 부상을 당했습니다. 한 달이 채 지나지 않은 5월 22일에는 우루무치의 시장에서 차량 폭발물 공격이 발생하기도 했죠. 이로 목숨을 잃은 자만 31명에 달하고 94명이 다쳤습니다. 우루무치 시장에서의 폭발 사건은 우루무치역 폭발물 이후 공안당국이 삼엄한 경계를 펴고 있는 상황에서 발생해 더 큰 충격을 주었습니다. 분리주의를 용납하지 않겠다고 강조한 시진핑 국가주석의 신장 통치 정책에 대한 정면 도전으로 비춰졌기 때문입니다. 이 같은 연이은 들은 독립운동단체가 중국으로부터의 위구르 독립을 강력하게 원하고 있음을 피력하는 것이었습니다. 신장 위구르 자치구에서는 분리, 독립운동을 둘러싼 갈등으로 유혈 사태가 잇따랐습니다. 지난 2009년에도 우루무치에서 비슷한 사건이 있었습니다. 이때 거의 200명에 가까운 사람들이 목숨을 잃었죠. 우루무치역 폭발가 있기 전에도 윈난성 쿤밍역에서 위구르족으로 추정되는 남녀 5명이 괴한이 행인과 열차 승객을 상대로 흉기를 휘둘러 29명이 숨지고 100명 이상이 다치는 사건이 발생하기도 했죠. 위구르인들이 얼마나 중국으로부터 독립하고 싶어하는지 여실히 드러나는 사례들입니다. 위구르인들은 10세기에 이슬람교를 받아들인 이후 차가타이 칸국의 지배하에서 급속히 이슬람화된 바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신장 위구르 자치구는 인종, 민족, 종교적으로 중국과는 전혀 이질적인 곳으로 오랜 옛날부터 독립적 혹은 자치적으로 정치, 경제적 독자성을 지켜왔습니다. 때문에 문화적, 언어적으로도 중국 문화권에 쉽게 동화되기에는 어려운 곳이었죠. 청나라에 정복된 이래 우여곡절을 거쳐 현재까지 중국의 한 자치구로서 존재하고 있었지만 날로 심해지는 중국의 제재와 핍박에 더는 참지 못하고 대대적으로 독립운동을 계획하기에 이릅니다. 위구르 독립운동가들의 투쟁은 날로 격앙되고 있는 상황이죠.
하지만 중국은 이를 철저히 무시했습니다. 단순히 무시하기만 한 것이 아니라 신장 위구르 지역 주민들을 탄압하기까지 했죠. 여기에는 대표적으로 최근 전 세계적으로 큰 파장을 일으켰던 신장 면화 사건이 있습니다. 2021년 3월 24일 스웨덴의 패션 브랜드 H&M이 신장 위구르 자치구 목화 공장의 무슬림계 소수민족인 위구르족에 대한 강제노동을 고발하고 나섰습니다. 이에 따라 신장 목화 보이콧과 신장 목화 관련 기업과의 협력 중단 선언이 잇따랐죠. 해당 사건의 여파로 다수의 중국 기업이 더 좋은 목화 계획협회 탈퇴를 선언하였고, 중국 정부와 민간에서는 웨이보 등 SNS를 통한 신장 목화 지지 운동과 함께 H&M, 나이키 등 신장 면화를 보이콧한 해외 브랜드에 대해 불매운동이 불거졌습니다. 중국은 적반하장으로 맞서면서 신장 위구르 인권 탄압과 강제노동은 거짓 소문이라고 반박하고 나섰죠. 하지만 해외의 언론들이 신장 위구르 지역민들의 중국의 만행에 대한 폭로를 대대적으로 보도하면서 중국의 실체가 만천하에 드러나게 되죠. 중국의 만행은 신장 면화 사건에만 국한된 것이 아니었습니다. 중국은 위구르인들을 신장 재교육 캠프에 가둬서 고문하고 성폭력도 서슴지 않아 수시로 자행했으며 중국 공산당에 대한 찬양교육과 가임기 여성에 대한 불임수술, 감시, 심지어 부모와 자식을 격리하기까지 했습니다. 게다가 중국 당국은 위구르의 전통 문화재까지 파괴했습니다. 분노에 휩싸인 위구르족은 무장투쟁을 불사르지만 녹록치 않았습니다. 강대국들의 이권 문제가 얽혀있기 때문에 위구르 독립운동을 지지하거나 지원하기가 껄끄러웠기 때문입니다. 그런 가운데 아프가니스탄에서 정부가 공식적으로 탈레반의 항복을 선언하고 탈레반이 정권을 잡게 된 것이었죠. 발등에 불이 떨어진 중국은 탈레반의 2인자인 압둘가니 바라다르를 텐진으로 초대해 탈레반과 우호적인 관계를 도모하고자 했죠. 중국은 또한 이들에게 동투르키스탄 독립운동가들과의 명확한 관계 단절을 요구했습니다. 중국이 우려하는 사태가 벌어지지 않기를 바랐기 때문입니다. 안보적인 측면에서 위구르족은 종교적으로 탈레반과 같은 수니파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사상이 비슷하고 이에 따라 물질적으로도 교류가 잦았었죠. 그런 이유로 탈레반이 이들을 군사적으로 지원하게 된다면 중국 입장에서는 엄청난 위협을 느끼게 되기 때문입니다. 신장 위구르 자치구를 거점으로 활동하는 이슬람주의 무장조직인 튀르키스탄 이슬람당이 탈레반의 아프간 재집권을 계기로 와칸 회랑을 통해 신장 위구르 자치구에 침투하거나 이곳을 근거지로 신장 위구르 자치구 분리독립운동을 전개할 가능성 또한 중국은 경계하고 있습니다. 와칸 회랑은 아프가니스탄 바다흐샨주와 신장 위구르 자치구를 이으며 북으로는 타지키스탄 영토, 남으로는 파키스탄 영토와 접하는 협소한 회랑 지역인데요. 와칸 회랑은 19세기 대영 제국과 러시아 제국이 중앙아시아를 놓고 벌인 그레이트 게임의 역사적 산물입니다. 인도를 향해 남하하던 러시아 제국과 대영 제국 간 완충지 역할을 한 곳이 바로 이곳 와칸 회랑입니다.
대영 제국은 러시아 제국의 인도 진출을 막기 위해 1893년 아프간과 협정을 맺고 아프간과 인도 간 국경을 와칸 회랑을 사이에 두고 기형적인 형태로 설정했습니다. 현대에 와서 이 와칸 회랑은 시진핑이 추진해온 일대일로의 핵심 포인트 중 하나였습니다. 동남아시아, 중앙아시아, 서아시아, 아프리카, 유럽을 육해공으로 잇는 사업을 추진했던 중국에게는 와칸 회랑이 무척 중요한 지역인 것이죠. 탈레반의 2인자인 압둘가니 바라다르를 텐진으로 초대했을 때 중국은 또한 와칸 회랑에서의 개입에서도 역시 손을 떼라고 당부했다고 합니다. 독립운동 세력이 와칸 회랑을 통해 침투하거나 이곳을 거점으로 신장 위구르 자치구 독립운동을 전개할 가능성을 원천 차단하기 위해서였죠. 이에 탈레반은 중국 내부 문제에 개입하지 않겠다는 뜻을 천명했습니다. 하지만 애석하게도 탈레반이 신장이나 중앙아시아에서 벌이지 않겠다고 약속은 했지만 그것은 말뿐이라는 지적이 나오고 있는 상황입니다. 탈레반의 약속과는 달리 세력이 준동할 수 있는 가능성을 배제할 수 없다는 것이죠. 중국은 동투르키스탄 이슬람 운동의 가능성에 대해 단호한 대응 방침을 밝히며 외부 정세가 어떻게 변하든 신장 업무의 총 목표를 확실히 다잡을 것이며 풍랑이 일어나도 침착할 것이라고 강조했지만 불안한 속내를 감출 수는 없었습니다. 이 사태에 대해 외신들은 하나같이 중국이 불안감을 느끼고 있다고 보도하고 나섰죠. 그도 그럴 것이 위구르인들은 지금 이 시간에도 독립운동의 움직임을 보이고 있기 때문입니다. 탈레반의 아프간 장악이 중국의 약이냐 독이냐 하는 질문에 전문가들은 독이 될 가능성이 높다고 내다보고 있습니다. 그동안에는 아프간에 미국이 있었기 때문에 중국으로서는 걱정이 덜했었는데 이제 상황은 180도 달라져 중국은 자신의 옆구리를 겨냥한 탈레반의 칼끝을 의식해야 할 것이라고 진단합니다. 이들이 직접 중국 내 동투르키스탄 독립운동가들을 자극할 수도 있고 이번 사태로 사기가 한껏 오른 독립운동가들이 탈레반의 힘을 얻고 전향적 행동에 나설 수도 있기 때문이죠. 앞서 동투르키스탄 독립운동가들이 과거 독립운동을 펼쳐 독립에 성공한 한국인들을 존경하고 있다고 말씀드렸는데요. 사실 위구르족들의 독립운동의 양상을 들여다보면 과거 우리 한국인들이 일제강점기에 경험한 독립무장투쟁과 무척 흡사한 것을 알 수 있습니다. 특히 중국의 임시정부를 세웠던 광복군은 무장훈련을 거듭했었는데요. 이에 감명받은 동투르키스탄 독립운동가들은 한국을 롤모델로 삼고 독립운동을 전개하고 있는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과거 한국 독립군이 충칭시를 중심으로 군사를 모았던 사례를 본받아 독립무장 세력을 구축하려 한다고 합니다. 위구르는 중국이 아니다. 결코 중국이 될 수 없다. 민족이 다르고 언어가 다르고 종교가 다르다. 역사적 배경과 살아온 문화가 다른데 어떻게 동화라는 이름으로 우리 땅을 빼앗은 중국이라는 체제에 편입될 수 있겠는가?
라며 독립을 열망하던 위구르의 독립열사 이사 유수프 알프테킨은 위구르와 한국은 둘도 없는 형제이고 그렇기 때문에 한국이 독립할 수 있었던 것처럼 위구르도 할 수 있다는 희망을 가졌다고 합니다. 그는 또한 생전에 위구르인과 한국인은 가장 가까운 민족이고 알타이 문화를 공유하는 형제로서 정서적으로 또 문화적으로 남다른 감정을 갖고 있다는 것을 항상 기억해달라고 말할 만큼 한국에 대해 각별한 감정을 지니고 있었습니다. 위구르족에게 형제와도 같은 나라, 한국이 외세를 물리치고 독립할 수 있었던 것과 같이 위구르족도 중국으로부터 독립에 성공할 수 있기를 바랍니다.